안녕하세요, 류태풍입니다. 모바일과 피씨 크로스 플랫폼으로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원스휴먼을 즐기시고 이번 대형 업데이트로 더욱 강화된 콘텐츠와 다양한 보상까지 모두 즐겨보세요.
김인걸.
아니 이거 들어오기를
기우님이랑 헤매님 이 등, 기우님 일 등, 헤매님.
아하, 이거지.
기우 이 등. 내가 말했잖아요.
역접됐어요.
역접 차이가.
아니 아니
미안합니다. 와, 태풍이 짱 잘해.
저 라인 갈 줄 알았어.
와, 이게 맞나?
오케이.
와, 뭐야.
자전거 보고.
진행이 숨는 게 다 완료가 되면 그때 술래 파티 분들께서 블랙헬로 워크를 이동하셔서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 전에 다른 마을에서 대기를 해주세요. 이제 시작을 하겠습니다.
빨리 숨어야 돼.
큰일이다. 여기 다른 분 오토바이 있어서 걸릴 것 같은데.
왔다. 그냥 엔피씨처럼 서있을 걸 그냥.
어, 제 앞에서 누구 죽었어요. 그랜파더님. 지금 제 앞에 숨은 분 죽었어요. 근데 저는 못 보고 그냥 갔어요.
어, 나이스 나이스.
발소리 들리는데?
아니, 발소리 계속 들려.
왔다 왔다.
鳥かごの中に囚われていた屈辱。放たれた弓矢よ、壁を越え海まで飛んでゆけ。
누가 걸렸어? 누가 걸렸어?
<laughs> 저 걸렸어요. 아,
아, 태풍.
아, 걸리셨다 결국에.
아, 네.
야, 건축가님 근처에 왔다 갔다 하는데 모르네.
절대 모르지. 알 수가 없지 여기.
뭐 어디 숨었길래?
절대 못 찾는다니까 여기는.
그냥 지나쳤다. 근데 그쪽에 지금 두 명 있어요.
네.
아니, 두 명이 아니 세 명이 왔다 갔다. 이 불빛 계속 보여.
후레쉬 비쳤다. 후레쉬 비쳤다. 후레쉬 왔다 갔다 한다.
지금 한 분 글로 가요.
어. 찾는 거.
아이씨, 들켰다 이거. 씨.
아, 이걸?
어, 죽는다.
못.
아.
절대 못 찾는다니까 여기는. 절대 모르지. 알 수가 없지 여기는.
어, 죽는다.
못.
출발해주세요.
오케이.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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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선생님들 이거 이거 그 일반 그 왼클릭 있잖아요, 마우스.
네. 네.
마우스 왼클릭을 하다 보면 근처에 사람이 있으면 그게 따라가거든요.
음.
그러니까 왼클릭을 누르면서 다니세요, 항상.
아.
무슨 말인지 알겠죠?
아.
네, 네, 네.
어,
아, 주변에 사람이 있을 거니까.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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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사람이 있을 거니까.
여기를 안 올라가.
였네.
히히.
몇 명을 찾아야 되는 거지?
어, 선생님.
태, 태풍님 야무지게 썰고 계시네.
안녕하세요.
그러니까. 아, 어떻게 이렇게 잘 찾으시지?
선생님 안녕하세요.
난 아직 한 번도 한 번도 못 찾았는데.
저도 찾는 거엔 정말 재주가 없구만.
아이고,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이고야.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
아이고야, 세 명이나, 세 명이나요.
어, 썰리는 소리가 나는데.
아니, 한 분을 피를 빨갛게만 만들어 놓고 안 죽이셔가지고.
아.
네, 선생님도 많이 계시네. 근데 이거 어떻게 나가요? <laughs> 들어오기는 들어왔는데.
오케이, 보내드렸고.
다시 다시 워프해야 되지 않을까요?
음.
아니, 이거 들어오기는 들어와.
십오 분까지 숨어주세요.
네.
네.
십 분 동안 진행합니다.
째, 째.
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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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째.
째.
째, 존나 째.
어, 선생님 나오지 마세요.
어, 그러려고요. 아, 근데 여기가
될 것 같은데요?
아, 아.
참 될 것 같지 않나요?
될 것 같은데요? 이 정도면은 양호한데?
지금 시작했대요. 시작.
음. 큰일 났다. 나, 아까 나가, 나가던데 큰일 났다. 빨리 움직여야겠다.
어?
아, 망했다.
저도 망했어요. 못 숨었.
네? 아니, 다들 다들 그러시면 안 돼요.
망했다.
움직이면 안 되는데.
근데 여기도 나쁘지 않아.
저 조진 것 같아요.
<laughs> 여기 누구 이미 한 분 계시네. 누구시지?
아니, 아니 뭔가 다들 화면 궁금하다. 우리 팀 화면 궁금하다.
아, 올라가는데 원래? 아, 이거 올라가시는데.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아, 맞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아니, 우리 팀들 너무 저조한데요, 성적이.
저 곧 있으면 걸릴 것 같아요.
어.
어, 태풍님 안 걸렸어요?
걸렸어요.
아.
아, 태풍님 잘 가시고. 잘 가시고.
아.